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야훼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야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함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야훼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을 건축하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전의 역사는 깊죠. 이게 어디서 출발했나요? 성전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만나 주시겠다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성막을 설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성막의 설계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모세가 머릿속에 고안을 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고 그 청사진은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보여주신 대로 만드는 것이 성막입니다. 계획이 있고 뜻이 있는 거죠. 무엇 때문에 성막을 만들라고 그랬나요? 하나님 임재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사람은 죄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거룩함을 죄 많은 사람에게 드러나면 죄 많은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살려내기 위하여 거룩한 장소를 만드시는 겁니다. 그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도록. 그게 성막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문제 해결받고 가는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 다윗이 다윗 왕국을 건설하면서 통일 왕국을 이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이제 장막을 건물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사모하고 너무나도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모시고 싶었지만, 임재를 체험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이 노하셨습니다. 때가 있는 거죠. 무조건 제가 막 자신하고 싶다고 다 하는 거 아닙니다. 늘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다윗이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손에 피가 많이 묻었다. 통일 왕국을 만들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인 손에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는 거룩한 성전을 지을 수는 없다. 거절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뭘 하면 됩니까? 했더니 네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거니까 미리 준비하라. 미리 준비한 거죠. 준비하는 것도 자기 스스로 생각해서 준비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인생 설교 준비하는 것도 하나님이 선하신 계획 가운데서 물어보고 준비해야 됩니다. 이만한 나이가 되었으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세상의 방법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지만은 이게 영원히 사는 땅이 아니잖아요. 거류민으로 살고 나그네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민자의 삶이에요. 그죠? 이민 오신 분들은 이 나그네 삶이 뭐며 거류자의 삶이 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죠. 하나님 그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민자들이 할 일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할 일이 너무 많다는 것. 꼭 마음판에 새기세요. 솔로몬이 이제 그 다윗의 준비했던 그것을 이어받아서 성전을 짓습니다. 그게 오늘 내용이에요. 솔로몬 성전을 짓는 것. 그 성전인데 그 내용이 이제 오늘 말씀을 합니다만, 우리가 이 솔로몬 성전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이미 또 없어졌잖아요. 지금은. 지금 모리아산 정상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린 그 산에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 명하시는 성전. 근데 지금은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되고 통곡의 벽, 서쪽에 통곡의 벽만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모리아산 중심 뭐가 있죠? 예, 모하메트 성전이 있어요.
모슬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시도 가슴에 이 평화가 없는 거지요. 그 성전을 보면은 하나님 이 성전은 언제, 언제 회복합니까? 이게 유대인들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다 이건 성전 허물고 다시 건축한다 했더니 이해를 못했습니다. 메시아를 오신지도 모르니까. 예수님이 성전이라고 그랬죠. 예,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아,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시고 우리들의 예, 해야 될 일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예수 성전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어디 가셨죠? 예, 하늘나라 가셨어요. 그럼 성전이 없어졌잖아요. 그럼 성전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교회가 성전인가요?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 눈에 보이는 모형이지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성전을 뭐라고 그럽니까? 교회라는 것도 건물이 아니고 사람들의 만남이잖아요. 모임이잖아요. 공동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심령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심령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교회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건물이 교회 건물, 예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누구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성전을 짓는다, 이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을 보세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성전을 지어야 될 것인가? 답이 나오겠죠. 말씀을 볼까요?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습니다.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우리들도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그죠? 우리 심령에 성전을 짓는 것, 우리 교회 공동체 성전을 짓는 것, 이 특징 이대로 나가야 되겠지요. 첫째로 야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 이름을 위한 성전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기념품을 만들 때 전 담임 이름을 자꾸 빼라고 그럽니다. 담임 목사 이름을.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저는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자지 내 이름을 드러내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삼십 주년 기념 행사할 때 컵에다가 담임 목사 김판호 어, 목사 이름을 새길까요? 이렇게 장로님들 물으시길래 아닙니다 그랬어요. 그냥 교회 이름만 새기세요. 우리는 그렇게 공동체지 누구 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물론 어떤 리더가 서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공동체 분위기는 달라져요. 중요합니다, 리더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셔야 돼요. 꼴 보기 싫어도 그것과 상관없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그건 명령이잖아요, 하나님이. 그죠? 나라의 대통령 꼴 보기 싫어도요, 하나님 명령했어요. 기도하라고. 왜요? 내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명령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 똑같이 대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공동체로 모이는 거잖아요. 그런 공동체는 뭐가 있죠? 야훼 이름이 드러내야 돼요. 야훼 이름으로 모이는 겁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지요. 모두가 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올바른 공동체로 설 수 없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말씀 볼까요? <clears throat> 열왕기상 오 장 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야훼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성전을 건축하는 이유가 뭐라고 그럽니까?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laughs> 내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죠? 야훼 이름을 위하여 건축하리라. 솔로몬의 성전의 목적은 편하기 위해서, 아니면 나의 위대한 업적을 드러내는 거다, 이걸 나타내기 위해서 아닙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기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올바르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야 만들어가는 그것 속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나의 편리함을 구하는 것, 그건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거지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하지 않으시면 기다리고 온전히 그분만을 높이는 겁니다. 이거 너무나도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다 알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건, 하는 건가요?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행사하는 거 보세요. 예수님이 주인 아니고요. 자기들이 다 주인이야. 선물 주거니 받거니 선물 안 받으면 삐지고 뭐 그러고 있잖아요. 그 크리스마스 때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놀고 모든 숙박시설은 만 원이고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교회에서 행사하면서도 뭐 선곡도 하고 뭐 찬양도 하는데 다 자기가 주인처럼 행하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많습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주인됨을 마음으로 믿고 선포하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성전을 만드는 것은 그걸 위해서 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것은 그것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담임 목사로 취임해서 순복음 시카고교회를 섬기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집중하는 거죠. 그 일을 하는데 욕을 먹을 수도 있고, 예, 배척당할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을 경험할 수도 있고, 힘든 일을 경험할 수도 있고, 안 되는 일을 맛볼 수도 있고, 이런 것들 다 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가는 길을 멈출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 가는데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듣고 그렇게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참고하죠. 하나님 음성 듣고 마음을 열고 이분 이야기 저분 이야기 다 듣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즉흥적으로 주실 수도 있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고, 이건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정말 때가 중요한 거거든요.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즉각적으로 움직일 때도 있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릴 때도 있고, 이런 데는 사람 말에 그냥 좌지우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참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의견이 좀 이렇게 잘 관찰 안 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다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니까. 목적은 어디에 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야훼 이름을 드러내는 것. 여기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짓죠? 예, 모두가 함께 성전을 짓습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일하는 거죠. 워크 투게더 그러잖아요. 함께 일하는 거예요. 함께 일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에요. 그 모인 것이 교회 공동체 성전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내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뭡니까? 예수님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을 닮는 교회가 육박, 어, 육두문자 쓰면서 싸우고 막 삿대질하고 막 교회 나누어지고 그러나요? 예수님이 그런 모습인가요? 아니잖아요. 교회 공동체가 정신 차려야 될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영광을 위한 거고 우리 함께 모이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거든요. 그게 목적이에요. 무슨 일을 해도 그게 목적으로 글로 가야 됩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예수님 형상은 하나도 없어. 그건 제로예요. 하나님은 no합니다. 참 늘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지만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아들을 얻고 싶어가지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었잖아요. 얼마나 감격했습니까? 그냥 이래 봐도 기쁘고 저래 봐도 기쁘고 그냥, 그냥 날마다 이스마엘 데리고 안고 까꿍하고 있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찾아와서 뭐라고 그럽니까? No! <laughs> 그죠? No! 너 뭐하냐 이거죠. 우리 열심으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일에 대한 열심이 있어서 열매를 맺으면 일에 대한 성취감 때문에 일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 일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 일이 하나님 기쁘시는 일이라면 내가 욕먹어도 괜찮고 뛰어들고요. 내가 힘들어도 뛰어들고, 내가 속상해도 뛰어들고, 내가 소외당해도 뛰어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목적이 분명하면은 하나님 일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게 그리 멍청하면은 속상하면 안 하고, 짜증나면 안 하고, 나하고 안 맞으면 안 하고 그러잖아요. 마귀는 또 얼마나 잘 부추깁니까? 그래, 네가 여기서 뭐 하냐? 돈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 뭐 때문에 네가 여기서 그냥 고생하냐? 상고생하냐? 그러지 마라. 이게 그냥 마귀가 얼마나 꼬덕입니까? 그러면 맞다! 그러면서 뛰어나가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지요. 함께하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 봅시다. 오 장 일 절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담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히람이 어느 지역이죠? 시돈과 두로 그 지역에, 오늘날 말하면 어디죠? 레바논 그 지역, 예, 페니키아의 아주 해양 문명에 발달한 지역에 사는 그 나라. 아주 여기는 이제 물질이 풍부한 지역이 히람. 그 왕이 다윗하고 친했어요. 이방인이지만은 다윗이 이렇게 좀 폭넓게 왕으로서 이스라엘 다스렸잖아요. 그래서 히람 왕이요, 다윗을 너무 좋아해서 다윗이 왕궁을 짓겠다고 할 때요, 재물을 다 갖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됐다고 그러니까 히람이 들은 거죠. 그러니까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막 선물도 주고 두로의 특산물도 주고 백향목도 보내고 여러 가지 많이 보냅니다. 그런 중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계획 세우고 진행을 합니다. 그때에 두로 왕한테 보냈습니다. 성전 계획을 알립니다. 왜 성전 계획을 알릴까요? 이방인인데, 이방인들에게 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요청을 했을까요? 세 가지 준비가 필요했던 거죠. 기술자가 필요했고, 그 다음에 재료가 필요했고, 그리고 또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술이, 탁월한 기술이, 방법이 필요했잖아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세 사람, 사람이 필요했고 재물이 필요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테크닉이 필요했습니다. 기술, 이것을 히람 왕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히람 왕이 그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나요? 칠 절 보세요.
열왕기상 오 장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야훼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뭐 기쁘고 즐겁게 동참하는 거죠. 성전을 짓는 자의 마음 자세라는 거죠. 우리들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하나님 성전이 임했잖아요. 고린도 전서도 그러잖아요. 너희, 너희가 성전인 줄 모르느냐. 성령이 임하신다. 성전을 여러분 지어나가는데 어떻게 기쁜 마음으로. 가나안 땅 딱 정, 정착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됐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을 다 몰아냈잖아요. 전쟁을 쳐서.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 마음에 갑자기 천국이 되나요? 천사 같은 마음이 바뀌나요? 아니죠. 악한 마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과 함께 막 싸워서 몰아내잖아요. 예, 싸라, 몰아내야 돼, 싸워서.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몰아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요, 옛 습관이 나를 잡아먹어요. 죄성이 나를 잡아먹습니다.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해도요, 말씀에 서지 아니하고 성령에 사로잡히지 아니하면은 옛 습관이 나를 잡아먹습니다. 하나님 닮지 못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성, 성령이 나를 밟지 못하게 하잖아요. 싸우셨어요. 이겨야 됩니다. 자, 오늘 히람왕은 어떻게 하죠? 기쁘게 성전 짓는데 건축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가는데, 주님을 닮아가는데 기쁘게 해나가야 돼. 육체를 저 복종시키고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기를 사모하고 그렇게 나가야지요. 하면 돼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우리가 부족하다 연약하다 그런 생각 마세요. 목사님, 나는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어요. 책만 읽으면 이렇게 졸음이 오고요. 아, 골이 아파요. 예, 이번에는 잠이 안 오고요. 골이 시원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해보세요. 말씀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핑계 그렇게 찾지 마시고요. 하나님 형상 입은 자는 무궁무진한 능력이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글을 모르는 할머니들도요, 믿음 들어오고 나니까 성경 글을 깨닫잖아요. 그런 간증 못 들어보셨나요? 은혜가 있습니다. 십이 절 볼까요? 열왕기상 오 장 십일 다 같이 읽습니다. 야훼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 맺었더라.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그냥 그 벌목자들도 보내줘가지고 그냥 레바논 백향목을 다 벌목하게 하고 엄청나게 그 지중해를 통해 가지고 욥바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해운으로 운송하게 하는 거죠. 그 좋은 재목들을.
십오 절 십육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이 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리더라. 목재와 석재를 운반하는 일꾼들이 전체 다 합치면은요 십오만 명이나 됩니다. 십오만 명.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역대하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요 설명해 줍니다. 한번 읽어보고 가죠. 역대하 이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이 수많은 이방인들이 그냥 함께 동참해가지고 성전을 짓습니다. 십오만 삼천육백 명. 와, 대단하지 않아요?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런데 이방인들이 뭐하죠? 성전에 기초석을 놓고 이방인들이 운반하고 이방인들이 건물을 쌓는 중대한 일에 참여했습니다. 여기에서 십육 절에 보니까 뭐죠? 작업 감독관이 삼천삼백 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서 솔로몬이 그 일을 세워서 일을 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만왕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온 이방인에게도 왕이시다라는 걸 선포하는 거죠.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린다라는 것을 이미 성전을 지을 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겠나요? 잘나서 그랬나요? 아닙니다. 하나님 일방적으로 선택했어요. 일방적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 선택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선하신 계획 가운데 멋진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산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하나님을 만나라. 이 교훈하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서 그걸 몰랐습니다. 그래서 죄악을 범하잖아요. 잘나서 그런 줄 알죠? 아닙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잘나서 예수 믿었나요? 뛰어나서 예수 믿나요? 하나님 은혜지요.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로 웬 은혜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고 하나님 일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신 것, 생각만 해도 감격하고 기쁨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힘들다 어렵다 그건 차후 문제고, 하나님이 일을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 감격. 잘나서 그랬나요? 아니에요. 하나님 계획이 그 뜻이 있고 하나님의 보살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방인들도 초청하는 거죠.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죠. 로마서 십일 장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그 수가 충만히 차면 예수 오셔서 예, 이 역사를 완성하잖아요. 열어놓은 거죠. 언제 닫힐는지 몰라요. 이 기회 때 우리는 열심히 달려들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 말씀 안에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은혜 시대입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함께 성전을 지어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떻게 세워지나요? 단단한 기초석 위에 세워진 성전입니다. 단단한 성전, 세워진 기초석이 십칠 절 보세요. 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왕이 명령을 내리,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며, 크고 귀한 돌, 크고 귀한 돌, 대리석과 같은 고급 건축 석재를 말하는 거죠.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에게 또 짐꾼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그죠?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팔만 명이 그 대리석 같은 단단한 그 귀한 돌들을 다듬어 가지고 가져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어나가는 거예요. 이 레바논 지역의 백향목, 대리석, 이게 참 그게 풍부하거든요. 이 무슨 뭘 말씀할까요? 성전을 짓는데 기초석이 단단해야 돼, 튼튼해야 됩니다. 교회를 짓는데 기초석이 단단해야 됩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 성전의 기초석은 뭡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이잖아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짓겠다. 주님이 그 말씀을 하셨죠. 저와 여러분 교회 공동체 신앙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는 뭡니까? 예수는 나의 구세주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갑니다. 언약의 말씀 기초를 내려야 되는 거죠. 여러분 감정, 기분, 여러분의 신앙의 연륜, 경험, 그게 기초가 아닙니다. 말씀이 기초인 거죠. 그럼 하나님 말씀에 서지 않으면은 기초가 허물어지는 거예요. 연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이 오면 허물허물 허물어지고 자기 뜻대로 교회 공동체가 안 돌아가면은 튕겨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말씀에 딱 서세요. 이제는요, 딱 순복음 시카고교회 딱 이렇게 발을 디뎠으면요, 여기 뿌리를 내리세요. 말씀에 서서 뿌리를 내리세요. 무슨 문제 때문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지 마세요. 딱 내리세요. 귀하고 크고 귀한 돌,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 위에 교회 공동체가 든든히 서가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해나가야 될 성전 건축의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는 것은 그거죠. 야훼 이름을 위해서 짓고 함께 하는 거죠. 더불어서 함께하고 이방인도 초청하는데, 그리고 단단한 기초석 위에 그렇게 성전을 지어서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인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전을 어떻게 든든히 세워나가야 되나요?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드셔서 말씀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세요. 그 속에 기적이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시고 말씀 듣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였듯이 우리들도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심령의 건축을 세우기를 원하며 우리 교회 공동체의 교인들이 모여서 성전 아름다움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닮는 성전 공동체, 교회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맹하노니 하나님 중심대로 말씀에 서지 못하게 하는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교회를 방해하는 사탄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맹하노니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맹하노니 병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몸을 만지지 말지어다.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은혜 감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축복해 주시고 잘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하는 복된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